주회로선을 입선해 보겠습니다. 주회로선을 입선할 때에는 피이 전선관은 직각으로 구부려져 있어도 그냥 한쪽에서 밀어 넣으면 잘 입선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한꺼번에 밀어 넣어서 이렇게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씨디 전선관인 경우에는 끝이 걸려서 잘 안 들어갑니다. 그런 때는 어떻게 하냐면 전선 하나를 뽑아서 이렇게 끝을 둥그렇게 맙니다. 둥그렇게 만들어 놓습니다. 그런 다음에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 놓습니다. 끝이 걸리지 않도록 끝부분을, 나머지 전선 부분을 테이프로 감아 놓습니다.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? 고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입선하면 쉽게 입선이 됩니다. 씨디 전선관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쉽게 입선이 됩니다. 만약에 길이가 너무 길어서 입선이 잘 안 될 경우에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이럴 경우에는 보조선을 사용해야 됩니다. 보조선을 사용하는 경우를 보겠습니다. 끝을 구부려서 밀어 넣습니다. 선이 나왔으면 이 고리를 만든 부분에 이 선을 밀어 넣고 선을 연결한 다음에 끝부분을 테이프를 붙여줍니다. 이렇게 붙여줬습니다. 그 다음에 왼손으로는 밀어넣고 오른손으로는 당기면 동시에 밀고 당기면 쉽게 입선이 가능합니다. 이해가 되셨죠? 여러 가닥일 경우에는 고리를 만들어서 보조선을 입선하고 난 다음에 보조선에 전선을 연결해서 입선을 해주면 됩니다.
그러면 한번 주회로선을 입선을 해보겠습니다. 동시에 이렇게 입선을 해야 되겠죠. 이 정도까지만 가면 단자 처리에 충분합니다. 그리고 얘가 단자 처리할 때 어느 정도의 선이 필요한지를 계산한 다음에 이렇게 잘라 놓습니다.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고 여기서 단자 처리를 하면 됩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노란 전선을 입선할 때에는 밑에 선이 풀어질 때 선이 엉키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. 입선할 때는 먼저 필요한 전선의 길이를 산출해 줘야 됩니다. 잘 보이시나요? 끝을 구부려 놓고 그 다음에 입선을 합니다. 먼저 여기에서 단자 처리할 길이 충분하죠. 그 다음에 여기서 여유분을 생각해서 여기서 이 정도, 이 정도 길이만큼 전선을 잘라 놓으면 됩니다. 이때 이 선을 각각 자르는 것이 아니고 반을 구부립니다. 이렇게 구부립니다. 두 가닥이 필요할 때는 이렇게 해서 한꺼번에 입선을 하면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입선하면 되고, 만약에 세 가닥이 필요하다 그러면 한 번 더 구부려서 여기까지 가면 세 가닥이 됩니다. 이렇게. 만약에 네 가닥이 필요하다 그러면 한 번 더 접어서 접어서 이쪽까지 가면 네 가닥이 되겠지요. 이렇게 해서 한꺼번에 입선하면 되는데, 세 가닥이 필요할 경우에는 미리 만들어 놓은 요 구부러진 지점보다 조금 길게 자릅니다. 그리고 다시 이 부분을 구부려 줍니다. 이렇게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한꺼번에 입선을 합니다. 쉽게 입선이 됩니다. 이렇게 입선이 되죠. 쉽게. 그리고 만약에 선이 잘 안 들어간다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씨디 전선관 같은 경우에는 선이 잘 안 들어갈 겁니다. 그렇다면 아까 주회로 선과 같이 보조선을 넣고 그 다음에 보조선과 여러 가닥의 전선을 연결시켜서 한쪽은 밀어내고 한쪽은 잡아놔면 됩니다. 그 다음에는 이쪽 부분을 한번 입선을 해보겠습니다. 전선이 엉키지 않게 조심해야 됩니다.
먼저 여기에 필요한 전선의 가닥수를 먼저 산출합니다. 그리고 대략적으로 이 정도, 이 정도 이렇게 해서 길이는 이 정도 되면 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여기에 네 가닥이 들어간다고 하겠습니다. 그럼 먼저 네 가닥을 준비해 놓습니다. 자, 한 번 접어서 두 가닥, 그 다음에 세 가닥, 그 다음에 네 가닥. 두 번 접으면 이렇게 네 가닥이 됩니다. 네 가닥을 준비해 놓겠습니다. 준비됐습니다. 이 부분에 네 가닥이 들어가야 됩니다. 이렇게 일단 만들어 놓으시고 이 선과 이 선은 구분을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구분하기 위해서 먼저 얘 네 가닥에 테이프를 붙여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뒤에 끝에도 테이프를 붙여놔야 선을 구분하기가 쉽습니다. 이렇게 한 바퀴만 돌려서 놓겠습니다. 얘는 왼쪽에 들어갈 겁니다. 그 다음에 오른쪽에 들어갈 선을 준비하겠습니다. 만약에 여기가 세 가닥이 들어간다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단자 처리하는데 이 정도 충분하죠. 자, 올라가서 들어가서 여기에서 여기까지. 그리고 팔각 박스에서는 약간의 여유를 주기 때문에 이만큼 정도 하겠습니다. 이 길이를 세 가닥을 준비합니다. 세 가닥. 한 번 접으면 두 가닥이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접으면 세 가닥이 됩니다. 이렇게 홀수 가닥일 때는 조금 길게 자른 다음에 끝을 구부려 주어야 쉽게 입선이 가능합니다. 그러면 먼저 준비해 놓은 네 가닥과 세 가닥을 동시에 입선하겠습니다. 밀어 넣습니다. 이렇게 하면 선이 구분이 됩니다. 얘는 테이프를 붙인 것은 아래로 들어가고 얘는 오른쪽으로 가야 될 겁니다. 먼저 뽑아내겠습니다. 이렇게 뽑아냈을 때 네 가닥은 왼쪽으로 먼저 가야 된다. 그러면 네 가닥과 세 가닥을 분리해 놓습니다. 이렇게 길이가 너무 길다 그러면 이렇게 조정을 해줘야 됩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요 밑으로 들어가는 것은 이렇게 해서 밑으로 밀어 넣습니다. 박스 내에서 한 바퀴 정도 여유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. 약간의 여유가 있어야 됩니다. 아주 짧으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지요. 이렇게 빼놓으면 됩니다. 박스 내에서 한 바퀴 정도 여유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. 약 박스 내에서 전선에 여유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필요할 경우에 잡아다녀서 연결하면 되겠습니다.